쉐이퍼 한번 잡아봅시다. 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잡아보자. 자, 쉐이퍼 한번 잡아봅시다. 뭐 쉐이퍼 잡는 거는 어려울 것 같지도 않은데 가봅시다. <clears throat> 쉐이퍼 한번 잡아보자고요. 가봅시다. 쉐이퍼야 뭐 식후 뭐 간식거리로 잡는 거 아닌가요?
I see you, little one. You don't belong here.
쉐이퍼 잡을 거면 효과 집중 있으면 되겠는데, 효과 집중만 있어도 충분하겠다.
Run along.
자, 각 모서리에 있는 보스들 잡아야 되죠. 뭐야? 느낌상 왠지 그 같은데, 그 뭐지? 그 거미 같은 거, 그런 애가 나올 것 같아. 그치? 딱 거미 보스 나올 것 같더라고. 거미가 나올 것 같아. 어딨어? 아, 왜 이리 아파?
The corrupt shall fall.
Corruption fall. 나와, 거미.
Turn back, trespasser. Cease this madness.
여기 84레벨. 이거 아이템 확인해 봐야 되겠네. 84레벨이라. 자꾸 뭐 나오면 떨어지는 거 아이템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여기는 누구야? 이거 되나? 맞들 되네. 자, 방어방. 자, 마무리.
You tamper with things you do not understand.
닭다리, 장갑, 챕터, 템 레벨. 만렙 86레벨이죠. 악령술사, 성인의 갑, 원소패 40% 86레벨. 이거 템 좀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최고 렙 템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아, 별 생각 안 했었는데, 그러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중에 제일 고렙 템이 떨어진 거잖아요. 맞죠? 자, 피가 10분의 1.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마무리 타격 보죠. 자, 어디 갔어? 언니야, 뛰지 마.
상급 바알 예보.
Recklessness will not go unpunished.
방패. <clears throat> 재킷. 반지나 이런 거 나오면 왠지 뭐냐 제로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crafting 재료. 86렙 엘더나 쉐이퍼 베이스가 그나마 쓸만한 거다. 제가 쓸 반지를 제가 제작해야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쓸 반지는 제가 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 친구. 이것은 약함의 냄새다. 이것은 약함의 냄새다. 아, 이미 나더라.
This is your final warning.
나한테서 나더라. 약함의 냄새가.
Or
자, 물약 채웁시다. 자, 와봐. 물약이 좀 채우자. 투기장 용사. 살리고 있는데. 지금 모두 86렙이죠. 맞죠? 모든 템이 86렙이에요. 베이스가. 쌍보석 반지. 아, 84렙. 야, 너는 왜 84렙이야? 이런 금방진 쪼아갈라겠더니. 쌍보석 반지. 반지 반지 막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84렙 딱 떨어지고. 여기서 야, 쉐이퍼 잡으러 가봅시다. 쉐이퍼.
you force my hand again, Romanos.
빠들! 빠들!
You've chosen to side with chaos.
빠들. 자, 쉐이퍼 직사광선 있잖아요, 요거.
It is my world, and you shall obey my order.
맞으면 제가 버틸까요? 얼마나 버티는가 한번 볼까요? 쉐이퍼 광선 맞았을 때. 한 번만 살짝 맞아볼까? 버틸만 한데. 자, 쿵찍도 한번 맞아볼까? 빠들, 빠들. 오, 야, 뭐야, 버틸만 한데. 아니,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버틸만 해요, 형. 내가 형 그걸 버틸만 해죠.
Buy me some time.
아, 셰프 완전 만만한데. 셰프 형 많이 그거 됐다, 형. 진짜 만만하네. 셰프는 뭐 주나, 여러분들? 셰프는 뭐 주죠? 야, 도막사나무, 도막사나무.
Embraced by misery.
요거 맞아볼까? 아, 3분의 2가 날라가네. 저거 맞으니까 3분의 2 날라가네.
He's trying to recover. Hurry!
왠지 1위 가야 될 것 같은데.
Let's find a way back.
느낌상. 자, 우주를 걷는다. 예, 이것도 한시 방향인가? 이것도 한시 방향인가? 여기 왜 안 건너죠? 저기요, 저기요. 여기? 이거 될라나? 되네.
얘들은 한시 방향 되게 좋아한다. 모든 입구가 한시 방향으로 통해. 한시 방향으로 가면 돼. 그치? 이거 될까요? 이야, 이거 너 넓이뛰기 선수야? 아, 넓이뛰기 선수? 야, 뭐야, 없어. 보통 한시 방향이었잖아. 2시 방향이야? 예. 약속 시간이 2시로 급 바뀌었습니다. 자, 버틸만 하다, 야, 그거. 너 이거 공격 기술 버틸만 하다. 야, 빠지 나오지. 이건 조금 아프다. 자, 마무리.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튼튼하죠? 스타포치랑 은신처 줍니다.
Behold the face of your unmaking!
빠더, 제발 정신 차려, 빠더.
Father, it's me. Let me help you.
빠더, 빠더.
The horror must be stopped. Obstacles destroyed!
제가 왜 마이크 옵션을 안 했느냐.
Embraced by misery.
그 마이크가 이 할배는 뭐야, 안에 들어와야 돼.
To me, my child, quickly!
야, 처음에 셰프 잡을 때 이렇게 하다가 파괴강설을 저한테 쏘거든요. 그거 몰라가지고 터져가지고 맞아가지고 바보같이 막 죽었을 줄.
Gaze into the abyss.
조금 피합시다. 야, 도막사라무, 도막사라무. 다른 공격은 맞을만하다.
They're coming through.
여기다 저거요? 야야, 건들지 마. 걔를 건들면 안 돼. 이리 와. 나를 건드려.
Gaze into the abyss.
야, 도막사라무, 도막사라무. 퍽, 짝.
Insubstantial.
아, 또야. 또 한시?
He's recovering.
또 한시인가?
We need to find a way back quickly.
자, 약속 시간은 1시입니다. 약속 시간 1시. 확실하다. 약속된 1시로 갑시다. 약속된 1시. 약속된 1시로 가봅시다. 자, 약속된 1시. 짠, 자, 야, 나도 텔레포트가 있다. 순간이동 있어. 안 썼을 뿐이야. 안 썼을 뿐이야. 있다, 나도. 있어. 뭐야, 2시야? 또 급 수정 바뀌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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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야, 급 바뀌었어. 2시로. 어디 갔어? 2시로 바뀌었어. 1시가 아니라. 2시로 바뀌었나요? 센 거만 안 맞고 조금 조심하면 뭐 별거 없네. 마무리 타격 넣고요. 방돌이 마무리 타격 넣어줘. 센 거만 좀 조심해주면 충분히 할만하네.
These memories are mine. I cannot lose them.
쉐이퍼가 차라리 더 쉬운 것 같다.
They lied to you, Father.
엘더보다.
I'm your true memory.
To save the future, the past must be sacrificed.
오버 엘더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홀짝 피해주고요.
Ultimate chaos.
Come to me.
Ultimate Chaos. Ultimate Chaos. 어디 있어 할배? 할배 어디 쏠 거야? 저기 쏘. 참 요거 몰라가지고. 아, 홀짝 안 맞지롱. 요런 거 볼 쏘는 거는 몇 대 맞을만 하네.
They're coming through.
야, 걔 건드리지 마. 자, 10분의 1로 줄어들면은 할배 공격하겠습니다. 홀짝. 여기다.
Stay close.
어디 있어? 아, 뭐 또 쏘는 거야. 좀 시간이 기니까 장판이 좀 더럽게 형성이 되네요. 할배 어디 있어? 여기 있죠.
Gaze into the abyss.
하도 많이 하니까 이제는 익숙해. 야, 됐다.
Embraced by misery.
이제 마무리인데. 마무리 타기 되겠는데. 루비 플라스크. 이거 뭐야? 루비 플라스크.
Where am I?
야, 이거 설마 그거 아니죠?
My little girl?
설마 이거 50액짤짜리 아니겠죠?
Father.
있잖아, 50액짤짜리. <laughs> 아, 맞다. 그거 안 나오죠. 그거는 뭐 예언해야 되는 거죠.
We'll stop it, you and I.
그냥은 안 떨어지죠. 그거 예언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I'm so glad to see your face again.
예언해야 되는 거잖아. 단독.
Zana, my study. You must unlock my private study.
자, 어쨌든 뭐 잡았습니다. 쉐이퍼가 더 잡기 편하네요.
The weapon. It's our only chance.
아이고.
I have
길창에 버리세요. <laughs> 야, 이래, 야! 이래 잡아버리네.
peace.
탈배 푹 찍혀버리네.
Once more into the abyss with you.
Father!
잘 됐네요. 마침 제가 감정 주문서가 없는데 길창에 넣어둘게요. 감정해 주시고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보시고 주시면 되겠죠. 네, 감정 없는데 잘 됐네. 죽어가는 애 옵션 잘 뜨면 백화에도 팔립니다. 아, 그래요? 자, 일단 갑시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쉐이퍼까지 잡았습니다. 쉐이퍼까지, 쉐키 쉐이퍼까지.